자, 백오 번 볼게요. 아, 이거 기초문제 아니야, 이거. 이거 별표 쳐놔, 이거 자주 나오니까 이것도. 자, 분모 어디로 가요?
영.
그 분자 어디로 가야 돼?
영.
자, 그럼 바로 나오겠죠. 자, 일 들어. <clears throat> 일 넣으면 영 나오지, 그치? 그럼 루트 이 a 마이너스 b가 영이니까 b는 루트 이 a죠, 그쵸?
일.
자, 그럼 다시 한번 limit 하고서 x가 일로 갈 때 a, a 있으니까 a로 묶어버려. 루트 x 플러스 일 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어 쓰는 거죠, 그쵸?
이.
자, 유리화 들어가겠지. limit 하고서 x가 일로 갈 때, 자, x 마이너스 일 하고서 루트 x 플러스 일 플러스 루트 이분의 아, 앞에 좀 마이너스 될 거면 x 마이너스 일 하니까 놔두면 되지, 그쵸?
아, 왜 이렇게 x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얼마 나오겠니?
날라가네.
일 들어가면 얼마야? 이 루트 이분의 a 얼마 이게?
이 루트 이 A 루트 이라는 아, 됐습니다.
루트 이니까 a는 사가 되겠지. 그래서 됐니? 안 끝났죠? a제곱 더하기 b제곱 알아서 하세요. 여기다 사 집어 여기서 대치다.
네.
자, 다음.
네.
이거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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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문제니까 이거는 잘 봐도 이해돼?
이거 네. 네.
뭐 크게 설명할 게 없는, 하여튼 잘 알아두세요. 하여튼 백구십삼 번 볼게요. 얘들아, 이거 했었는데 또 까먹었지. 아유. 아, 알고 있다고요? 뭐야 이거? 또 말도 안 되는 주기함수 이런 얘기하면 진짜 죽여버리는 수가 있어. 아닌 거 알지 이거는? 주기함수 이건 아닌 거 알죠?
네.
이게 뭐야? 대칭 축을 알려주는 거잖니.
음,
대칭함수 얘기하는 거야, 대칭함수. 주기함수가 아닌 걸 알지 이거? 주기함수였으면 f 이런 게 나오겠지. x 플러스 사는 무슨 fx 마이너스 사 이런 게 주기함수지. 주기는 얼마야? 말해봐.
팔.
팔이야 팔. 큰 거 작은 거 빼면 되네, 그렇지?
네.
이건 주기가 아니고요. 이건, 이건 주기함수가 아니고 대칭함수야. 무슨 말, 예를 들어서 이런 느낌이지. 대칭. 얘가 사였던 거라고. 왜요 선생님? 봐봐. x에서 사를 더 사에서 아니 x에 사랜다. 사에서 x를 더한 거나 그게 사 플러스 x 아니에요 이거? 사에서 x를 뺀 거나 그게 사 마이너스 x 아니야?
네.
그때 함수가 어때?
같습니다.
이거라고. 딱 보자마자 대칭축이 대칭축이 갑자기 y라고 죽는가? 대칭축이 사라는 걸 준 거라고. 알겠어요?
네.
대칭축이 사야.
연속이다 얘들아.
네.
이거 좀 다시 그려볼게요 얘들아. 대칭축이 사라는 거고요. 이건 이해되니?
예.
반대 대칭해야 돼 이건.
네.
대, 이게, 이게 대칭 함수야. 근데 에프엑스가 정확히 뭔지 모르지. 괜찮아 몰라도. 근데 대칭인 거라고 했다고. 근데 봐봐라. 에프 영과 에프 삼이 영, 얘들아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얘기. 얘들아 이거는 부호 다르다는 얘기 해주고 싶은 거야.
네.
사하고 오하고의 부호도 다른 거고요. 그럼 사는 영과 삼, 영, 삼은 여기 어디 있을 거 아니야, 그쵸?
네.
오는 여기 있겠지, 얘들아, 그쵸?
네.
얘들아 영일 때하고 삼일 때하고 부호가 다르대.
네.
어? 부호가 다르대. 뭐 대략 그려보자 대충 뭐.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영일 때하고 삼일 때 부호가 다르대 이런 느낌이지, 그치? 근데 연속해야 되지. 아, 물론 이렇게 돼도 상관없어.
네.
그럼 뭐 대략 그려볼게. 뭐 정확한 그림 아니야? 근데 중요한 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렸어. 근데 이거에 대해 대칭이라고 그랬지, 이렇게.
네.
그 대칭이면 이렇게 그리면 어때? 자, 봐봐라. 에프 오일 때하고 사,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좀 부호가 달라야 되니까 사일 때 부호가 달라야 되지, 그쵸?
예.
달라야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그냥 이렇게 그려보지. 임의로 그려보지. 이렇게. 대칭이만 하면 되니까. 아니, 정확한 그림 아니고요. 우리는 의미만 살펴볼 거니까. 맞나 확인해보자. 에프 영과 에프 삼 부호 다르지?
예.
에프 사는 마이너스고 에프 오는 양수지, 그쵸? 그럼 부호 다르지? 어쨌든 연속이니까 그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이런 것들 중에 예를 들어서. 이해되세요? 음, 정확한 그림 아니어도 어쨌든 이 모든 거에 다 실수, 모든 거에 성립한다 그랬지 얘들아, 그쵸? 그럼 이것도 이거 맞게 서, 그렸으니까 연속이긴 하잖아. 그럼 이런 것도 성립한다는 얘기지 당연히.
네.
맞아요? 음. 그랬을 때 실근 몇 개 가지라는 거잖아. 이 그림, 이 그림이 그 중에 하나일 거 아니야. 됐어? 실근 몇 개야? 하나, 둘, 셋, 네 개 무조건 갈 수밖에 없지.
네 개.
네.
됐니?
네.
음, 끝. 대략 그려보면 되지.
네.
대칭이라니까 이게 대칭 함수니까. 축이 여기 있으니까 요거 하나 그린 다음 나머지는 대칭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지.
네.
됐죠?
네.
네.
아, 이렇게 그려도 돼. 이렇게, 이렇게 그려도 상관없어. 그쵸?
네.
아, 그러니까 의미만 확, 확인하면 되는 거니까.
네.
근데 질문이 <laughs> 겁나 많았는데 아까 보니까. 나머지 실력 없니 얘들아?
실력 없죠.
실력 음. 아, 쌤, 그리고 이백이십이에 일 이거 기초인가?
이백이십이에.
일이요.
어, 그렇죠. 잘했어.
네, 이백오십이 번,
얘들 잠깐만 실력업 잠깐 설명 잠깐 해볼게요. 이백오십이 번에
이 번. 예, 모르는 예, 질문이 있습니다.
아 모르는 거야? 아 일단은 잠깐만 실력업 잠깐만. 백삼십오 페이지까지 해서는 일단은 질문을 다른 것들은 빼고 실력업 빼고는 다 질문한 거니? 다른 거 좀 해보지. 민, 지웅이 어떠니? 뭐 견우는 그렇다 치고 지웅 견우는 다시 좀 해봐.
네.
지웅이는 어떠니?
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무슨 말이야? 잘 모르겠다. 아니 아니 실력업 빼고는 어떠냐고 다 맞았냐고 그 말하는 거야.
아, 네. 아, 저 이백오 번 하나 있습니다. 앞에.
설명해. 아, 질문?
네. 네, 네,
어 봐보자. 그, 그럼 그 전에는 다 됐어?
네, 그전에 끝났습니다.
자 이백오 번 볼게요. 자, 에프엑스가 맞았네.
맞습니다.
연속인 거지, 그쵸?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 x제곱 마이너스 b 삼 엑스 마이너스 c x 마이너스 일 연속이 되려면 이렇게 연속이 돼야 되지, 그쵸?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쵸? 여기도 끊어지면 안 되겠지, 그쵸?
네.
요거만 하면 되겠지, 그쵸? 요거 좀 계산해봐.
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어서 같아야 되지, 그쵸?
네.
그럼 여기다 일 넣고 여기다 일 넣어서 같아야 되지, 그쵸?
네.
어. 그리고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네.
에프 영은 어디니?
x제곱 마이너스 b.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네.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일, b는 일인 거지.
네.
그럼 b는 일 구했으니까 얘가 일 구했잖아. 일 적고 그럼 마이너스 일 넣고 얘 마이너스 일 넣고 마이너스 a 구할 수 있지.
아. 네.
일 넣고 일 넣으면 c 구할 수 있지. 끝났지 그럼.
네.
이해됐니?
네. 맞습니다.
실력 엄마한테 잠깐 좀 보고 그러면 마칠게요. 자, 바로 그림 들어갈게요. 얘들아, 거기 보시면 y는 x 플러스 k. 준영이는 본인이 풀어서 잠깐 비교해 보시고요.
네.
아, 아까도 저기 민준이 얘기했지만 이거 무리함수 이거 다 까먹으면 내가 할 말이 없다. 바로 갈게요.
네.
얘 그려오면 아, 마이너스 있나? 여기 x축번은 이만큼 이동한 거죠.
네.
요거니까 요거는 영향이 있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잘 보세요. 얘다 기울기 항상 고정이 뭐고 변동되는 게 뭔지를 확인해 보세요. 기울기 고정, 얘가 지금 변동되고 있는 거잖아. 그럼 기울기 일인 상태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되면 되지, 그치?
자, 좋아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은 불연속이 되는 실수 k의 개수를 구해달라는 거잖아요. 실수 k의 개수. 얘들아, 이거는 사실 그냥 눈으로 풀 수 있어. 잘 봐라.
네.
불연속 개수만 세면 되니까 여기 영이지 계속.
네.
아마 교점이 영 개잖아. 영 오다가 여기 일, 이, 이, 일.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총 두 개. 끝. 눈으로 푼다고.
어.
아니, 봐봐라 얘들아. 영, 영, 영 오다가 여기에서 불, 개수 세는 거잖아 얘들아. 개수 세는 거잖아. 아니? 영 오다가 일 되잖아. 그럼 이 되잖아. 여기서 불연속 발생됐지. 맞아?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오다가 일로 바뀌잖아. 또 여기서 불연속 됐잖아. 여기 지점에서 불연속 발생됐고 계속, 계속 바뀌었지. 여기 지금 여기서 바뀌었지. 여기서 한 번 더 바뀌었지. 두 개라고.
음.
의미 알면 요거 오 초 컷이야. 그래도 아쉬우니까 에프엑스 한번 적어보자. 자, 간다. 아쉬우니까. 자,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이렇게 올 거 아니야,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야. 응? 여기 영이지. 영일 때는 뭐야? 여기 접하는 거잖아. 접하는 거니까 얘를, 얘를 x 플러스 k 하겠지. 그럼 x 마이너스 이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엑스 플러스 k의 제곱이잖아. 그렇지? 맞아?
아, 플러스 이케이엑스요.
음. 플러스 이 케이엑스.
아, 플러스 이 케이 어, 제곱이잖아. 그쵸? 자, 그럼 얘 정리, 얘 계산해 볼게요. 이렇게 안 해도 돼, 얘들아. 딱 두 개가 딱 보이지 뭐.
음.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봤습니다. x의 제곱 하고서 플러스 이 하고서 k 플러스 일 x 이 넘어올 거니까, 그쵸? 그 다음에 플러스 어? 아니다, 아니다. 잘못 적었다. 이 케이 마이너스 이죠. 이 케이 마이너스 일 x 맞죠?
네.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이 맞죠, 얘들아?
네.
됐네요. 자, 교점 영일 때니까, 아니, 교점이 한 개일 때니까 판별식 D 쓰겠지. 자, 그럼 판별식 D는 b제곱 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이가 능인데 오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는 영.
플러스 y 플러스
인수분해가?
판별식 그 k제곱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사 곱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너 뭐하니 지금? 왜 적었니? 아, 미안해. 이거 아니지, 그치? 내가 지금 왜, 왜 적었지, 갑자기? 생각 없이. 마이너스 저기 내가 플러스 적었네? 이렇게 되지, 얘들아? 음. 다시 한번 보자. 아, 사 안 적었네? 사? 어, 내가 마음이 급하니까.
아, 네. <laughs>
제 말이.
마음이 급하니까 지금 내가. 맞게 좀 나와보자.
네.
마음이 급하니까 지금. 맞네요.
네.
음. 나올, 날라가네, 그쵸? 그럼 사 케이, 마이너, 그럼 K는 이게 마이너스 칠이지, 얘들아.
네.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겠네, 그쵸? 됐지?
예.
아! 자, 간다. 영일 때는 얘들아, 이게 여기가 K지? 여기 딱 여기 지점이, 여기 지점이 마이너스 사분의 칠인 지점이야. 됐지? 그럼 얘들아, 여기서 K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칠보다 클 때는 영 개겠지, 얘들아, 그쵸? 그다음에 한 개는 올라간다, 여기 내려온다, 이렇게. 그럼 K가 마이너스 사분의 칠인 지점에서는 일이겠지. 그 다음에 여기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여기다 이 지날 때지, 그쵸? 이 지날 때니까 이, 여기다 이 넣으면 영 나와야 돼, 얘들아, 그쵸? 이 플러스 K가 영이니까 K가 마이너스 이인 거지. 요 지점이 마이너스 이라는 거지, 그쵸?
네.
그럼 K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사분의 칠보다는 작을 때 있잖니? 요 사이에 있으면 두 개라는 거지. 다음 K 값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어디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이때는 작아봐 얘들아. 계속 한 개지 얘들아.
예.
한 개다라는 거지, 그치? 한 개다라는 거지. 이해되니? 음. 됐죠? 음. 자, 불연속 발생되는 지점 어디야? 여기 마이너스 사, 아, 이거 그림 그려볼까? 여러분들 그림도 그릴 줄 알아요, 얘들아. 자, 적어본다. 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분의 칠. 자, 마이너스 사분의 칠보다 클 때 있잖니? 이때는 이렇게 가는 거고요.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면 어디야? 일이지 얘들아. 일. 요게 찍히겠지 이렇게. 네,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사분의 칠 사이에서는 이로 가는 거지 얘가 이로. 마이너스 이가 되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있잖니? 마이너스 작을 때는 일로 가는 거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지. 됐니? 그럼 불연속 지점 어디야? 아까, 아까 예상한 대로 여기하고 여기 두 개 나온다. 요거 그릴 줄 알아야 돼 얘들아. 알겠니?
네.
민주이 서술형 있지?
네.
나올 수 있겠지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요거 적을 줄 알아야 된다 얘들아.
네.
됐니?
네.
그래서 아까 내가 딱 봐도 두 개라는 게 봐봐라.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그러니까 여기 값은 아까 모르더라도 봐봐. 마이너스 사분의 칠에서 마이너스 이에서 여기, 여기하고 여기 딱 두 군데 있잖아. 그 두 군데가 여기라고 정확히. 됐니? 그래서 눈으로도 풀 수 있다고. 아, 여기서 탁하니? 어, 탁하니? 발생되겠구나. 완벽히 이해되세요?
네.
시간이 늦었다. 다음 시간에 하자, 일단.
네.
이백구 번 하고. 시간이 너무 늦어서. 내일이지, 얘들아.
네.
어, 내일이 아니면 모르겠는데 내일 바로 할 거니까. 여기까지만 하고.